안녕하세요. 엠씨 금강봉사단의 김윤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손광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건강정보, 특히 당뇨와 고혈압에 좋은 건강상식에 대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평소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귀 기울여 주세요.
먼저 첫 곡으로 성재희의 보슬비 오는 거리를 들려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건강한 마음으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보슬비 오는 거리에 추억이 젖어들어 상처난 내 사랑은 눈물뿐인데 아, 타버린 연기처럼 자지 없이 떠나버린 그 사람 마음은 돌아올 기약 없네. 보슬비 오는 거리에 밤마저 잠이 들어 병들은 내 사랑은 한숨뿐인데 아, 쌓이는 시름들이 못 견디게 괴로워서 흐르는 눈물이 빗속에 하염없네.
당뇨나 고혈압은 이제 정말 흔한 질환이 된 것 같아요.
맞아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노인 세대에게는 더 신경 써야 할 질환이죠.
그런데 당뇨와 고혈압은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와 고혈압의 좋은 식습관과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당뇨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혈당 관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식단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좋아요. 흰쌀이나 밀가루보다는 현미, 귀리, 보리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과일도 조심해야 해요. 당분이 높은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바나나, 포도, 망고 같은 과일은 피하고 대신 블루베리, 키위, 사과처럼 혈당 지수가 낮은 과일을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녹황색 채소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높여줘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식습관 외에도 운동이 필수적이죠.
맞습니다. 너무 과격한 운동보다는 빠르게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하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마음 편안한 곡 최희준이 진곡의 신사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미련 없이 내뿜는 담배 연기 속에 아련히 떠오르는 그 여인의 얼굴을 별마다 새겨보는, 별마다 새겨보는 아, 진곡의 신사. 헝클어진 머리를 쓸어 올리며 언젠가 불러주던 그 여인의 노래를 소리 없이 불러보는, 소리 없이 불러보는 아, 진곡의 신사.
이번에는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증상이 없어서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혈압을 체크하는 게 정말 중요하죠. 특히 고혈압 환자분들은 짜게 먹는 습관을 고치는 게 필수입니다.
그렇죠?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올리기 때문에 김치, 젓갈, 라면 같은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에 양파, 마늘, 브로콜리 같은 음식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칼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에요. 바나나, 고구마, 아보카도 같은 음식이 대표적이에요.
그리고 등푸른 생선도 고혈압 환자에게 아주 좋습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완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운동도 중요한데요. 고혈압 환자는 너무 격렬한 운동보다는 천천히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운동이 좋아요.
맞습니다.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매일 삼십 분 정도씩 꾸준히 하면 혈압이 안정됩니다.
그럼 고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이어가 볼게요. 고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마음 편안한 곡, 백설희의 물 세우는 강언덕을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물 새우는 고요한 강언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흘러가는 저 강물 가는 것이 그 어디뇨? 저 각배에 사랑 싣고 행복 찾아가자요. 물새우는 고요한 강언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흘러가는 저 강물 가는 것이 그 어디뇨? 저 각배에 사랑 싣고 행복 찾아가자요. 물새우는 고요한 강원덕에 그대와 둘이서 부르는 사랑 노래.
또 중요한 게 수면 습관이에요.
맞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 조절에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숙면을 취하는 게 좋아요.
특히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를 피하고 방을 어둡게 해서 깊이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죠. 스트레스는 혈압과 혈당 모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명상이나 호흡 운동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와 고혈압에 모두 좋은 음식이 있는데 바로 견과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한 줌 약 이십 그램 내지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칼로리가 높아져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곡으로 이동원, 박인수의 향수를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엠씨 금강봉사단의 김윤순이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엠씨 금강봉사단의 손광인이었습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음.
지라로에 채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지펴개를 떠다 거이시는 곳, 그것이 차마 꿈엔들 잊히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풀서비슬에 함주릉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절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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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엔들.
이 진리야.